오늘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세상을 향해 세워두었던 긴장의 날을 잠시 내려놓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저와 함께 역사라는 이름의 긴 여행을 떠나보시지요. 오늘 우리가 가볼 곳은 백사십팔 년 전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던 천팔백칠십육 년의 미국 몬태나주 대평원입니다. 그곳에는 평생을 일궈온 자신들의 삶과 영혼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 마지막 함성을 내질렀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서려 있습니다. 바로 리틀빅혼 전투입니다. 단순히 총과 화살이 오간 전쟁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변화하는 시대의 파도 속에서 자신의 존엄을 지키려 했던 우리 아버지들, 그리고 그 시대를 온몸으로 통과해 오신 바로 선생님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백사십팔 년 전 그날 밤, 대지가 기억하는 당신의 이름 리틀빅혼의 마지막 함성. 선생님, 오늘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세상이 참 많이 변했구나. 내가 알던 그 정겨운 풍경들, 내가 소중히 여겼던 가치들이 이제는 낡은 서랍 속 옛날 물건처럼 잊혀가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쓸쓸한 말입니다. 마치 거대한 파도가 내가 서 있는 모래성을 조금씩 허물어가는 것을 지켜보는 듯한 기분 말이지요. 천팔백칠십육 년 미국 몬태나주 리틀빅혼 강가에 서 있던 원주민들의 마음이 바로 그랬을 겁니다. 당시 그곳에서는 세계사의 흐름을 바꾼 거대한 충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지 암스트롱 커스터 중령이 이끄는 미 육군 제칠 기병연대와 자신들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하나로 뭉친 라코타와 샤이엔 원주민 연합군이 맞붙은 리틀빅혼 전투입니다. 이 전투는 미국과 아메리카 원주민 전쟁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골드러시라는 탐욕의 물결이 원주민들의 성소인 블랙힐스를 침범하면서 시작된 이 비극적인 대결은 단순히 땅을 뺏고 뺏기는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키려는 자와 빼앗으려는 자, 그리고 저물어가는 시대와 밀려오는 시대가 정면으로 부딪힌 운명의 서사시였습니다. 오늘 밤 저는 여기 선생님처럼 가족과 신념을 위해 평생을 헌신했던 한 인디언 추장의 눈을 빌려 그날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영상의 끝에서 선생님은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당신이 지켜온 그 고단한 세월이 결코 헛되지 않았으며 당신은 이미 당신만의 인생이라는 전장에서 가장 고귀한 승리를 거둔 영웅이라는 사실을요. 밀려드는 파도와 깨어진 약속. 천팔백칠십 년대 미국은 거대한 변혁의 시기였습니다. 명백한 운명이라는 이름 아래 백인들의 개척 행렬은 서부로, 더 서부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눈에 비친 대평원은 정복해야 할 땅이었지만 그곳에서 수천 년을 살아온 원주민들에게 대지는 어머니였고 하늘은 아버지였습니다. 선생님께서도 기억하시지요? 우리 대한민국이 가난의 터널을 지나 눈부신 발전을 이룩하던 그 시절 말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가족을 위해 내 자식만큼은 굶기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밤낮 없이 뛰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지키고 싶었던 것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내 가족이 발뻗고 잘 수 있는 작은 방 한 칸, 그리고 부모로서의 최소한의 자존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냉혹했습니다. 약속은 깨어지기 위해 존재한다는 듯 미국 정부는 원주민들과 맺었던 라라미 요새 조약을 어기고 그들의 성지인 블랙힐스로 몰려들었습니다. 금이 발견되었다는 소문 때문이었죠. 이때 라코타족의 위대한 지도자 앉은 소 시팅 불리가 나타납니다. 그는 전쟁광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대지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온 노인이자 부족의 안녕을 걱정하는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는 밀려드는 백인 군대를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선생님께서 평생을 바쳐 일궈온 터전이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흔들릴 때 느끼셨던 그 절박함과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태어났고 이곳에서 죽을 것이다. 대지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우리가 대지의 일부다. 그는 부족들을 불러 모읍니다. 라코타, 사이엔, 아라파호, 흩어져 있던 마음들이 하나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분노라기보다 존엄에 가까운 결집이었습니다. 태양춤과 거꾸로 떨어지는 군인들. 전투가 임박한 유월 초, 앉은소는 부족의 안녕을 기원하는 태양춤 의식을 거행합니다. 그는 자신의 팔에서 신조각의 살점을 떼어내 제물로 바치며 이틀 밤낮을 쉬지 않고 춤을 췄습니다. 극도의 고통 속에서 그는 환영을 봅니다. 푸른 하늘에서 수많은 미군 병사가 마치 메뚜기 떼처럼 거꾸로 떨어지는 장면이었지요. 그는 깨달았습니다. 대지가 우리를 도울 것이야. 우리가 지키려는 이 진심이 하늘에 닿았다. 선생님, 우리 인생에도 그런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 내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든 육체적 고통 속에서도 나는 할 수 있다. 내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이겨낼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견뎌냈던 그 눈물겨운 의뢰들 말입니다. 선생님께서 자식의 뒷바라지를 위해 묵묵히 견뎌온 그 세월의 고통은 앉은소가 바쳤던 살점보다 더 고귀한 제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한편 저 멀리서는 조지 암스트롱 커스터 중령이 제칠 기병대를 이끌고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남북전쟁의 영웅이었고 화려한 공명을 쫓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원주민들의 세력을 얕잡아 보았습니다.
육백여 명의 군사로 수천 명의 원주민 연합군을 이길 수 있다고 믿었지요. 그의 오만함은 곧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리틀 비콘의 붉은 함성. 천팔백칠십육 년 유월 이십오일 리틀빅혼 계곡에 긴장감이 감돕니다. 커스터는 군대를 셋으로 나누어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주한 것은 흩어지는 인디언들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터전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이천오백 명의 위대한 전사들이었습니다. 그 중심에 타샹카 위트코, 즉 미친말 크레이지 홀스가 있었습니다. 그는 머리에 깃털 하나 꽂지 않은 채 몸에 붉은 흙을 바르고 전장을 누볐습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전사들이여, 오늘 죽기에 참 좋은 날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우리 땅에 서 있다. 이 말은 삶을 포기하겠다는 절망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지켜야 할 가치를 위해 모든 것을 던졌으니 지금 이 순간 생을 마감해도 한점 부끄러움이 없다는 지독한 자아 통합의 선언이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살아온 날들도 하나의 전장이었지요. 때로는 상사에게 고개를 숙여야 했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가족을 생각하며 삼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치열했던 순간들 속에서 선생님은 한 번도 도망치지 않으셨습니다. 타샹카 위트코가 전장에서 보여준 용기보다 선생님께서 매일 새벽 눈을 뜨며 삶의 무게를 짊어지셨던 그 용기가 저는 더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전투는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커스터와 그의 직속 부대 이백십여 명은 계곡의 언덕에서 전멸했습니다. 미국 역사상 미군이 원주민에게 당한 가장 처참하고도 완벽한 패배였습니다. 원주민들은 그날 자신들의 터전 위에 승리의 깃발을 꽂았습니다. 승리 뒤에 가려진 서글픈 진실. 하지만 선생님, 역사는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리틀 비콘에서의 위대한 승리는 오히려 원주민들에게 독이 되었습니다. 자존심의 상처를 입은 미국 정부는 대대적인 보복을 시작했습니다. 이 전투는 아메리카 원주민이 연합해 미국에 거둔 최후의 대규모 승리로 기록되지만 동시에 원주민 말살 정책이 강화되는 결정적 전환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앉은 소와 미친 말은 굶주림과 추위 속에 항복하거나 살해당했습니다. 그들이 지키고자 했던 평원은 울타리가 쳐졌고 버팔로들은 사라졌습니다. 어쩌면 이 대목에서 선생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실지도 모릅니다. 결국 지는 싸움이었나, 지켜내지 못했나 하고 말이지요. 하지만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과가 비극적이었다고 해서 그들의 투쟁이 무의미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후손들에게 우리는 무릎 꿇지 않았다는 정신적 자산을 남겼습니다. 선생님의 삶도 그렇습니다. 자식들이 다 커서 품을 떠나고 내가 일궈온 집과 재산이 예전 같지 않으며 내 몸마저 예전 같지 않을 때 우리는 허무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선생님, 당신이 그 시절 보여주었던 헌신과 사랑, 그리고 고난을 견뎌낸 그 단단한 정신은 이미 자녀들의 피 속에, 그리고 이 사회의 토양 속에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비록 풍경은 변했을지언정 선생님이 지키려 했던 진심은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커스터의 신화와 당신의 진실. 리틀빅혼 전투가 끝난 뒤 미국 사회는 한동안 커스터 중령을 문명을 위해 희생한 비극적 영웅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를 기리는 수많은 영화와 소설이 만들어졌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른 오늘날 역사는 그를 다르게 평가합니다. 무모한 공명심에 눈이 멀어 부하들을 사지로 몰아넣은 무능한 지휘관, 그리고 원주민들을 잔혹하게 탄압했던 침략자로 말이지요. 반면 쫓겨나고 잊혔던 원주민 지도자들은 이제 자유와 존엄의 상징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선생님, 세상의 평가는 이토록 덧없고 변하기 마련입니다. 누군가는 선생님의 인생을 평범하다고 말할지도 모르고 누군가는 이제 시대가 변했으니 뒷방으로 물러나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타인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선생님 스스로가 자신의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천팔백칠십육 년 리틀빅혼의 그 언덕을 상상해 보십시오. 치열했던 함성은 잦아들고 이제는 부드러운 바람만이 풀잎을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 바람이 오늘 하루 고단했던 선생님의 어깨를 토닥이며 이렇게 속삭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싸워왔습니다. 당신이 지켜낸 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터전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고귀한 품위였습니다. 선생님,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커스터처럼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화려한 훈장은 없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주름진 손마디가, 당신의 깊은 눈빛이 이미 당신이 얼마나 위대한 승리자였는지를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밤은 그 어떤 걱정도 후회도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은 이 대지가 기억하는 가장 아름다운 서사시였습니다. 이제 평온한 대지의 품처럼 따뜻한 이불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선생님의 밤이 저 대평원의 별빛보다 더 평화롭고 찬란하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모든 날을 존경하고 축복합니다.